안녕하세요. 집플랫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도당동 신축빌라에 나왔는데요. 삼천만 원 할인 중인 신축빌라입니다. 도보 일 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과 자차로 경인고속도로와 춘이역, 원종역이 십 분 이내에 이용이 가능하고 초중고가 모두 도보 오 분 내에 있어 자녀들 등하교에도 좋습니다. 장미공원도 도보 오 분이면 가능합니다. 한개동 오 층 여덟 세대이고 전용면적 스물네 평, 실평 삼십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삼억대 후반, 실입주금은 삼천만 원입니다. 그럼 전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집플랫.
전실의 크기는 넉넉합니다. 키 큰 장 한 칸과 위아래 여섯 칸 되어 있고 가운데 허리 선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 전체 소등 버튼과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거실의 크기는 사천사백으로 매우 여유롭습니다. 전창도 크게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 벽면은 실크 벽지와 우드톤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양쪽 아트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 인에서 육 인 소파를 놓아도 충분하고 취향에 맞게 어느 쪽이든 티비나 소파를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은 기역자로 전체가 깔끔한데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은 보이시는 것처럼 사 인에서 오 인 식사가 가능하고 앞쪽으로 무릎 공간도 있어 편리하게 식사가 가능합니다. 아일랜드 식탁 안쪽으로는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식탁 등도 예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 주방으로는 넓게 조리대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삼 구 가스쿠탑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효율적인 정리가 가능합니다. 안쪽으로는 넓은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냉장고 두 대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의 크기는 이천육백에 이천사백으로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공간 넉넉하고 가족 구성원에 맞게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 크기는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으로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도 좋고 책상, 침대, 옷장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이 방은 베란다가 별도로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도 좋은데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나 건조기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크게 되어 있어 환기에도 좋아 남는 공간은 빨래를 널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방 안방입니다. 안방은 침실과 욕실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크기는 삼천육백에 삼천삼백으로 큰 침대가 들어가도 충분하고 한쪽으로 시스템장이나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창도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에도 좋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의 크기는 무난합니다. 기본 구성으로 잘 되어 있고 세면기와 일체형 샤워기, 거울과 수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마련되어 있네요. 메인 욕실은 여유로운데요. 샤워 공간을 분리한 샤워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 샤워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수건장도 잘 설치되어 있고 온풍과 제습에 좋은 휴센트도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마지막 사 번 방입니다. 사 번 방 크기는 삼천이백에 이천구백으로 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입니다. 책상과 침대, 옷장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고 이 방도 창이 크게 되어 있어 환기나 채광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실내를 다 소개시켜드렸고 아래로 내려가서 주차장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방문 예약이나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셔도 상단의 매물번호 확인 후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